좀 가볍게 워밍업으로 저 호흡 좀요. <laughs>
사람들이 부상을 잘 입잖아요. 그러면은 꼭 해야 되는 건가요, 스쿼트를?
아니요, 스쿼트 꼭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이제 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모델 이도영입니다. 오늘은 혼자서 하체 운동을 좀 하게 돼서 지금 이제 스트레칭부터 하고 천천히 워밍업 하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시즌 같은 경우에는 중량과 이제 볼륨 위주로 훈련을 하고 있고, 하체 같은 경우에는 어 매년 스포츠 모델 대회를 뛰다 보니까 하체 사이즈에 대한 욕심은 아직 크게 없어요. 스포츠 모델에서의 하체 볼륨 어느 정도 채워졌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리고 상하체 밸런스를 좀 고려하다 보니까 중량 훈련을 어 많이 안 해왔었는데 어 요새는 다시 좀 중량 운동을 조금씩 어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중둔근을 조금 이제 폼 롤러로 풀고 있습니다. 이게 허리가 텐션이 좀 올라가면 운동 시작할 때부터 허리 텐션이 걸려가지고 그날 운동이 좀 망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둔근부터 풀면은 허리가 좀 긴장이 완화돼서 하체 운동하기 전에 하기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무릎 보호대를 가져왔습니다. 딱히 무릎에 통증이 없어서 사용을 안 하다가 요새 체중이 올라서 그런지 좀 이제 중량이 좀 올라가면 무릎이 조금 이제 수부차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중량에서 좀 하려고 가져왔습니다. 저는 하체 운동할 때 거의 이제 전면보다는 후면 위주의 운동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 이제 근비대의 목적은 확실히 뒷근육이 좀 커져야지 하체 통이 좀 굵어지는 느낌이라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나중에 다이어트를 했을 때 하체 definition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부각될 수 있게끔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
요즘에 헬스가 좀 인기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맞아요.
어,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유가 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일단은 트렌드가 계속 바뀌면서 좀 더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다이어트를 생각하거나 좀 체지방 감량을 생각하면 무조건 헬스장이었는데 요새는 그런 뭐 위고비나 마운자로 같은 이제 약이죠. 예, 그런 것들도 좀 많아지면서 굳이 헬스장을 오지 않고 이제 식욕을 억제시켜서 체지방 감소를 하신 분들도 생긴 것 같고, 그리고 런닝이나 돈이 들지 않는.
근데 결국엔 건강을 위해서는 웨이트가 필수 아닌가요?
그쵸, 이게 완전 개념이 다르죠. 사실 테니스나 골프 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많은 취미 운동 하시는 분들도 사실 또 근력을 위한 운동을 또 따로 병행을 하는 게 맞는데, 젊은 분들은 근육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더 이제 핏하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말라야지 이쁘다라고 생각하는 트렌드니까 좀 그런 쪽으로 빠지지 않나 싶습니다.
헬스장 오면은 실력이 없는데 피티비를 많이 받는다, 그런 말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트레이너 실력이 없는데 어떻게 느끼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근데 가장 큰 건 좀 막 그런 것 같아요. 각자가 생각하는 그 건강에 대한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의 차이도 있는 것 같고, 나이가 있는데 이제 근력의 필요성에 대해서 절실히 느끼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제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얼마가 들어도 내 건강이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하면은 투자를 하는 거고, 그런 차이겠죠 아마. 나한테 필요하다라고 느끼면은 그게 얼마가 됐든 좀 아깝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뭐 그 정도까지 생각을 안 하면은 사실 굳이 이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몇 년 동안 꾸준히 이제 피티를 받아오고 있는데 뭐 어떻게든 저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계속 받고 있는 거고, 근데 뭐 피부과라든지 사실 다 마찬가지잖아요. 어쩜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 좋은 선생님을 찾아서 내 목적에 맞는 그런 결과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는 선생님을 만나는 게 첫 번째고.
지불할 가치가 있는 트레이너면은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헬스장을 와서 어떤 트레이너가 좋은 사람인지 어떻게 구별을 해요?
아, 제 기준에는 일단 첫 번째 일단 몸인 것 같아요. 얼마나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 뭐 외적인 모습이에요. 근데 외적인 모습이 뭐 잘생기고 이쁘고 몸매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자기 삶 속에서 어떤 생활 패턴이나 이 환경이 좀 관리된 균형 잡힌 삶을 살고 있는지, 이거를 사실 파악하기 가장 좋은 게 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막 누구를 이렇게 딱 비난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데, 그 이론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 중에서도 운동을 정말 못하시는 분들도 있다. 물론 제 관점입니다. 이론적인 어떤 막 운동 영상을 올리고 그 운동에 대한 이제 글을 막 길게 되게 막 해부학적인 거 단어들 많이 써서 이제 그렇게 설명하신 분도 본 적이 있는데, 운동 자체가 근육을 사용을 못해요. 운동을 잘하는 사람한테 받아야 되고, 그러려면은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 관리를 하면은 사실 몸으로 또 드러나니까 막 선수급의 몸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관리되어 있는 트레이너들이 첫 번째 조건인 것 같아요. 예. 그 두 번째는 이제 사실 뭐 상담이라든지 피티를 이제 처음부터 막 너무 많이 진행을 하는 것보다 일단 십 회를 받아보시고 이제 그 사람한테 느껴지는 진정성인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사람과 사람 대 이렇게 대화를 하면은 사실 좀 다 느껴지잖아요. 이 사람이 내가 안 좋은 뭐 어딘가를 뭐 조금이라도 좋아지려고 하는 게 노력이 느껴진다라고 하면은 뭐 충분히 좋은 사람을 만난 거고, 그냥 웨이트 하는 거에 의미를 두면은 굳이 선수들한테 받을 필요가 없을 수도 있고, 예. 웬만하면 몸 좋으신 분들은 운동 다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매일 운동을 하면서 매일 계속 또 느껴요. 그래서 계속 관리하고 매일 운동하시는 분, 예. 그런 분들한테 피티를 받아야 된다. 예. 유튜브 컨텐츠 추천해달라고 말씀 몇 번 드렸었는데 컨텐츠를 조금 추천해 주시면은 가능한 선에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삼 대 운동 측정해 보신 적 있으세요?
삼 대 한 번도 측정 안 해봤어요.
운동. 옷 만들 때 삼 대 운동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어, 뭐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스쿼트 이 운동은 중요한데 이제 one 알엠 측정이잖아요. 저는 이제 one 알엠 훈련을 거의 안 해봐서 중량을 측정하는 게 큰 의미가 있다라고는 못 느꼈고, 세 가지 운동 다 굉장히 중요한 운동입니다. 중량 측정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예상.
그래도 오백은, 오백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스쿼트가 좀 중요한 운동이긴 한데 자세 이런 것도 어렵고 사람들이 부상을 잘 입잖아요, 하다가.
네. 그쵸.
그러면은 꼭 해야 되는 건가요, 스쿼트를?
아니요, 스쿼트 꼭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이제 스쿼트 대체 운동은 그래도 하신 게 좋습니다.
어떤 게 있죠?
핵스쿼트라든지 브이스쿼트라든지. 하체 같은 경우에는 몸에서 근육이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는데 다중관절 운동을 많이 하셔야지, 너무 이제 하체 보조 운동인 뭐 레그 컬이라든지 익스텐션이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하시면 안 돼요. 몸이 안 좋다고 그러면 power leg press나 뭐 이제 좀 패드가 있는 머신으로 대체해도 좋지만, 근데 결국에는 뭔가 이제 통증이 있고 운동할 때 많이 불편감이 있다라고 하면은 계속 그것 때문에 하체 운동을 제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 좀 근본적인 원인을 좀 잡고서 조금씩 이제 무게를 올려가는 게 좋죠. 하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로. 아, 오늘은 너무 피곤하니까 하체였는데 아, 상체로 해야겠다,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미루면 또 미루고 두 번, 세 번 계속 미루다 보면은 어느덧 이제 세 다리가 되어 있는 거죠, 그냥.
지금 스포츠 모델이시잖아요.
네.
피지크로 가실 생각은 없으세요?
physique 가기에는 다리가 좋지 않나 싶어요. 네. 아, physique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다리를 안 보잖아요.
어, 아까 음, 음.
그러니까 좀 다리를 완전 안 보이기에는 좀 아쉬운 하체다, 아쉬운 하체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체중을 십 킬로그램 더 올려서 classic physique를 갈 것 같아요, 만약에 종목 변경을 한다면. 그리고 남자들은 막 정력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하체가 좋아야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무정자증 환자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비뇨기과 의사분들이 하체 운동을 권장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로. 예.
음, 그러면 정자가 생긴대요?
예, 진짜 생긴대요. 예.
어, 하긴 결국 의사들이 최종적으로 하는 말은 그거더라. 운동하세요.
네, 맞아요.
어.
예. 저도 허리 다쳐서 이제 그 병원 가면은 예전에 운동하라고 하셨어요.
음, 음.
운동하다 다쳤는데 겨울에 이제 막 패딩 입고 가면은 사실 운동하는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아, 운동하다 다쳤.
운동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무릎이 되게 아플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럴 때는 해야 돼요? 아니면 말아야 돼요?
어, 통증이 좀 심하면은 바로 멈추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뚜둑뚜둑 소리 날 정도면?
뚜둑 소리요? 아, 일단은 고관절이랑 내전근이랑 다리 전반적으로, 아니, 흉추까지, 장요근, 이제 허리부터 이제 다리 대퇴골에 붙어있는 근육이나 얘네를 골반 기저를 다 풀어주고 운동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 스쿼트한테 소리가 나시면은 무릎이나 보조 운동 있잖아요. 레그 익스텐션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가볍게 워밍업으로 저 호흡 좀요. <laughs> 무릎 수술하면 레그 익스텐션 많이 시키거든요, 병원에서. 좀 다르긴 한데 헬스장에 있는 익스텐션하고는. 근데 거기는 밀어낼 때 저항을 밀어내고 받을 때도 저항을 버티라고 해요, 무릎으로. 무릎에 통증이 있으시면 익스텐션을 워밍업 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에 운동으로 해결이 안 되면은 병원 가봐야죠. 한번 보대 한번 차볼까요? 보대 저 진짜 오랜만에 차봐가지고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샀었는데 이거 이렇게 끼는 거였나? 어, 이렇게 끼는 게 맞나? 이게 사이즈를 그때 사이즈에 맞춰서 그 샀다 보니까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아, 원래 여기까지 왔어야 되는데 안 들어가네요. 아, 오늘 가져온 건데 하체하려고 진짜. 아, 이것도 안 되네. 원래 여기까지는 와야 될 것 같은데, 그쵸?
네.
아, 안 하겠습니다. 보호대하면서 땀나. 이게 확실히 딱 들었을 때 가벼운 날도 있고 좀 무거운 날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어떤 날이에요?
오늘 좀 많이 무겁습니다. <laughs> 어우, 무거워. 피라미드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비시즌 혼자 하니까 처지네요. 네. 프리 스쿼트 약간 찝찝해서 핵 스쿼트 한번 갈게요. 저는 지금 핵 스쿼트 할 때 폼 롤러를 놓는 게 이게 상체각이 이렇게 세워지면서 고관절이 좀 더 늘어날 수 있는 각을 만들어 주는 거고, 폼 롤러가 없으면은 지금은 핵 스쿼트 하면은 무릎에 좀 부담이 가서 일부러 좀 폼 롤러를 놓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레스 운동할 때 발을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네. 네. 기본적인 자세를 떠나서 발의 위치가 가까워질수록 이게 무릎이 접힐 때 앞다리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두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좀 멀리 갈수록 고관절을 빼놓고 엉덩이가 늘어나기 때문에 좀 더 뒷근육에 초점이 맞춰진다고 보시면 돼요. 발의 넓이도 좁고 넓게 했을 때, 그리고 팔자로 했을 때 조금씩 근육이 들어가는 게 다 다릅니다. 발바닥의 접지가, 전체 접지가 잘 되는지, 몸의 무게중심이 새지 않는지, 이 척추의 정렬이 올바른지, 이게 먼저 좀 선행이 되어야지 발바닥 위치에 대한 의미가 생깁니다. 근데 중량이 좀 무거워지면은 그냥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확실히 시즌 때랑 정신력이 좀 다르다 보니까 그때는 막 계속 더 달려 달려 이런 느낌이었으면 이제는 막 계속 처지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저번 영상에서 비시즌 때도 열심히 하신다면서요?
이것도 열심히 한 거죠. 근데 <laughs> 예. 그리고 두쫀쿠는 어, 퇴근하고 이제 사려고 이제 줄 서서 기다렸는데 제 앞에서 끝났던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는 막, 막 다시 사주려고 했던 적은 없어서 나중에 기회 돼서 이제 한번 사줬는데 너무 좋아해서 뿌듯하더라고요.
혹시 어머니 아버지는 사드렸나요?
아니요. 아니, 저희 부모님 그런 거 안 좋아하세요. 네. 올해는 진짜 많이 기대되는 것 같아요. 오늘 한 거 지금 이 시간이면 제가 훈련 받으러 갔을 때 삼십 분도 안 돼서 끝나는 양이에요. 아, 근데 계속 말하니까 핑계 대는 것 같네.
오늘 막 그렇게 열심히 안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laughs> 운동하는 것 좀 잘 편집해 주세요. 백팔십 도 여섯 개 했는데 좀 짜집게 해가지고 막 열 개 한 것처럼 이렇게 나오고, 아시죠? <laughs> 전 익스텐션 할 때 좀 힌지를 걸어줘서 사두를 더 늘려줘요. 이 상태로 이제 승모만 이렇게 기댄 상태에서 수축을 할 때 몸을 앞으로 숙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chest up 해가지고 이 직근, 이 끝부분까지 이제 수축이 올라오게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좋아하는 선수 있어요?
예전에 어렸을 때 이제 구현호 형님 그때 너무 멋있어가지고 막 디엠 보내고 그랬었어요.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그 당시 그 몸들이 되게 크고 이런 몸들이 아니라 그냥 몸이 좀 섹시한 멋있는 몸이라는 거는 그 몸의 크기와는 어떻게 보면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일단 하체 운동 여기까지로 하고 다음번에는 같이 파트너를 한 명 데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